저는 쉬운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 항상 쉬운 사람인데 다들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. 어저께 저희가 밀양에 이제 30마리 통닭 후원했잖아요. 근데 처음에 100마리 하려 했거든요. 근데 어제 30마리를 튀겼어요. 저희가 3시 반부터 해서 튀겼는데, 아, 그 다 하고 나니까 장사할 맛이 안 나대요. 또 <laughs> 저희처럼 이렇게 뭐 먹거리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되게 드물대요. 그러니까 돈으로 주고 끝이고, 뭐 라면 사가지고 주고 끝이고 이게 다지, 현실적으로 이렇게 음식을 해서 이렇게 주는 사람들이 드물었는데 되게 좋았다고 얘기하시니까 다른 데 지역에 매장 오픈하면 다 할 거예요. 저희 카메라에 하나밖에 없는가요?
아, 이건 제 거예요.
대표님 카메라란 어딨어요?
시원 맞으세요, 시원?
예?
시원 맞으세요?
좋은데요, 사장님. 예. 불꽃 축제하고 할 때가 제일 좋죠. 근데 못 들어오잖아, 그죠?
아,
예? 그 불법이에요. 못해요. 요즘 못해요.
요새 못해요? 다 하죠. 동해바다에서 하는데 여긴 안 올해도 취소됐을걸요?
올해는 적어야 돼요. 드론 축제.
그러면 이따 이렇게 돌리는 건 된다고 하니까 이따 사셔가지고 돌리는 거 한번 찍으세요.
한번 하고 싶으세요?
네?
한번 하고 싶으세요?
대표님이 하는 거를 보고 싶어요.
그거 할 때마다 옷 다 태웠는데. 길동점 할 때 먹어보니까 사이드 메뉴가 맛있는 게 되게 많아요. 그 씨앗 호떡인가? 맛있어요.
사실 먹어볼 일이 없잖아요.
예.
진짜 강반에서 양쪽에 둘까요? 강반 두 개 시켜서? 수 있으려나? 대표님 촬영할 때는 옷을 좀 밝은 옷을 입으시면 안 돼요?
옷이 없는데요.
근데 사무실 오셨을 때 옷을 되게 밝은 노란 색깔 같은 거 입고 오셨는데? 네, 저희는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화면을 보면 영상을 보면
밝아 보이던데요. 근데 닭집에서 닭 튀기고 일하는데 앞치마도 없고.
앞치마 노란색 주문해드리려는데 까먹고 있었는데 유니폼이랑 앞치마 노란색으로 이렇게 주문해드릴게요. 명찰.
아니, 그걸 차라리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든지 제가 그렇게 나오면 뭐합니까?
왜냐면 닭통령이시니까.
아이, 그 직원들 자체가 밝아야죠. 김성도 씨 봐보세요. 뒷머리가 다 벗겨지니까 제일 밝게 나오잖아.
아, 그분 모자 안 쓰고 나오세요?
주방에 못 들어오게 해요, 아예 김성도 씨는.
이분이
소맥 한 잔씩 하시지.
현금 있으세요?
뭐랍니까?
현금.
저요?
네.
있죠.
그러면 저희 그 뭐지 커피 머신 사게 대표님 자꾸 결제해 주신다고 하는데 안 주셨어요.
예. 그거 안 줬어요, 돈.
지금 20만 원 주실래요?
아, 줘야죠.
캡슐이랑 같이 제가 살게요.
예. 꼭 뭐 카메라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해야 돼요.
네.
아, 돈 드리죠.
왜냐면 지금 저희 이사 온 지 5개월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
근데 제 카드로 사주면 안 돼요.
아니 그 대표님이 술게임이 안 사주실 것 같으니까 지금 현금으로 주세요.
아, 드려야죠, 드려야죠. 예. 20만 원만 사요?
그럼요. 10 얼마인데 캡슐까지 포함해서
잔돈 남으면 아까 주십시오.
잔돈 남으면은 저희 그 사무실 필요한 소모품 살게요.
예.
휴지 좀 사고.
내가 앞으로 준웅이를 잘 놀려야 되는 게, 서과장님 출산하시면 제가 유모차 한 대 사주기로 약속했고, 나중에 혹시 둘째 안 놓으시더라도 당근마켓에 파시면 안 됩니다. 예.
치킨 찍으셨어요?
예.
20만 원 저희 커피 머신.
예. 회사에 제가 커피 머신 기증하는 거예요. 앞으로 사무실 가면 저한테 캔커피 주지 마세요, 그러면.
캔커피 그 롯데칠성에서 공짜로 준 거거든요. 대표님 올 때마다 그거 하나씩.
그러고 소득공제를 저 앞으로 꼭 해주셔야 되는 거. 안 샀어요. 근데 내가 저번에도 돈 드린 거 같아. 알겠습니다. 약속은 약속이니까. 네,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커피를 한 잔씩 드시고 약간 이렇게 워워 하십시오. 예, 열려갖고 뻥 이러지 말고. 예.
그건 캡슐도 비싸요. 저거는 캡슐 5, 600원이면 산단 말이에요.
아, 커피만 잘 나오면 되죠, 뭐. 커피만 잘 나오면 되죠.
아, 지금 찍으시는 거예요? <laughs> 커피 머신 구매했습니다. 짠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아, 너무 좋아요. 대표님 감사합니다.
구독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5시, 6시 때까지 장사 다 하고 들어가다가 편의점에서 뭐 사먹고 한 거라니까요. 예.
아니, 이런 게 피디님, 이 영수증 그 내역서를 쓰는 이유가 이걸 어떤 목적으로 사용했는지를 확인이 필요한 건데 전혀 그 목적을 유추할 수 없는 가맹점에서 쓰시고 영수증도 잃어버리시면 제가 거기서 밥을 사드셨는지 담배를 사셨는지 그런 걸 알 수가 없었거든요.
예. 야, 저 편의점에서 회사 돈 갖고 뭐 담배 사푸고 그렇게 양아치 짓은 안 합니다.
<laughs> 편의점이 아니라 휴게소에서.
휴게소도 딱 차 기름만 넣습니다.
<laughs> 10,000원어치를 어떻게 기름을 내 10,500원어치를.
휴게소에서요?
네, 그거 저 식사하셨던 거.
아, 그건 뭐 라면일 겁니다, 아마. 라면 두 그릇.
아, 그래요?
예.
제가 그 휴게소에서 진짜
찾아보면 있을 거예요. 제가 찾아올게요. 잠시 기다려보세요. 부산에 갖고 올게요,
장염장 CD를 사셨는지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영수증을 잃어버리시고 말씀도 안 해주시고 정말 너무 힘듭니다.
그래도 없습니다. 점심 밥이나 먹으러 가시죠.